안녕하세요. 멋쟁이썹쓰 인사드립니다. 어, 지금 키움 십구 덱에 들어와 있는데, 어, 키움 십구에 어, 에프에이 선수가 김상수 선수가 지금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영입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지금 스타가 만 사백 스타가 있는데 과연 얼마나 또 걸릴지, 얼마 스타를 써서 영입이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건 운빨이기 때문에 사실 다 써도 게이지가 안 올라가고 또 영입이 안 될 수도 있고 뭐 영입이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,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팔십 퍼센트가 차 있거든요. 어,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아니 구십 퍼센트, 백 퍼센트 아니면 혹은 뭐 그 안에 그냥 바로 영입이 될지도 모르겠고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까 새벽에는, 어, 아까 십팔 롯데 번즈를 제가 영입을 했었었죠. 네, 구십 퍼센트에서 지금 백 퍼센트가 됐어요. 결국에는, 음, 천이백 스타를 총 쓰게 됐네요. 네, 천이백 스타를 쓰고 게이지 십 퍼센트 올라갔고, 그리고 영입을 성공을 했습니다. 음, 그러니까 이 게이지가 상당히 올라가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영입이 굉장히 힘들다고 하는데 그래도 구십 퍼센트 게이지에서 다행히 쉽게, 네, 게이지가 조금 올라갔고 또 영입을 성공을 합니다. 음, 끝판왕이 지금 김상수가 있고요. 네, 음, 그래도 다행스럽게 쉽게, 어, 영입을 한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네, 금방 제가, 어, 방송을 켰기 때문에, 어, 금방 끝났네요. 음, 오늘은 프로야구가 더 다섯 게임이 다 할 것 같은데, 어, 프로야구 저녁에 재밌게 보시면서 또 승부 예측 그리고 판타지, 안타 예측까지 잊지 마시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음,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전 다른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